Zombie Apocalypse.
까치집 유죄. 댕댕이처럼 쭉 누워서 자는 거 유죄. 부은 얼굴로 꿈뻑거리기 유죄. 핑크 주담뱅이 같은 사랑스러운 옷차림 유죄. 실룩셀룩 영혼 없이 걸어다니기 유죄. 튕기는 척하면서도 해야 하면서 팬들 선물 열어보기 유죄. 선물 보다가 기분 좋아서 컹하기 유죄. 신나서 잔망스럽게 의자로 드럼치기 유죄. 졸리고 얼레벌레한 말투로 웅얼거리기 유죄. 정갈하게 앞머리 내리는 거 유죄. 유. 죄. 이승윤 자신의 야망은 아무도 날 못 알아보고 음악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 것이라고 한다. 이승윤의 오늘도 힘겨운 청춘의 노동과 하루 그리고 삶에 대하여. 커튼이 가려놓은 창밖에 하루를 거뜬히 감당해내기를 기도해요. 방구석 음악인이 아니더라도 이승윤에게 커튼이 갖는 의미는 세상과 자신과의 단절 또는 세상을 보는 창문을 의미한다. 불확실한 세상에서 무언가 해야 살 수 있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 그래서 자신이 싫어하는 어떤 일이라도 감당해야 한다. 기도를 하지 않으면 버틸 수 없을 정도의 일이라고 해도, 특히 정규직이 아닌 위험에 노출된 청춘의 알바 같은 것이라면 삼켜야만 할 일투성인 오늘 하루일 테죠. 근로기준법과 기타 노동법상의 최소한도 지켜지지 않은 일들이었으리라. 스크린도어를 점검하다 생을 마감한 어느 청춘의 일들처럼 그 언저리 주변의 어떤 일들로 가득한 하루, 무엇보다도 더럽고 힘들고 위험한 일들로 가득한 하루. 다쳐야만 끝이 나는 하루일 수도 있겠죠. 스크린도어 참사 청년 노동자나 김용균 씨까지는 아니어도 그에 준하는 재해를 입어야만 일이 끝나는 아르바이트나 일용직의 하루일 수도 있겠지요. 달이 등장했지만 아직도 하루는 다리가 저리도록 어깨 짓눌러요. 법정 노동시간은 개뿔, 달이 뜬 한밤중에도 열일해야 하는 현실. 제기랄 다리가 저리도록 어깨를 짓누리는 것은 뭐야? 최저임금도 받지 못한다면 더더욱.
말이 그저 하고픈지 할 말이 있는지 잠이 와도 쉽사리 잠들지 못해요. 으 어떻게든 하루 일과를 마치고 돌아왔지만 나의 하루에 대해, 이런 나의 현실에 대해, 더더욱 나의 미래와 꿈과 사랑에 대해 말하고 싶은데, 아니 말하지도 못했는데, 제기랄 들어줄 사람도 없으니 잠이 오겠냐고. 삼키다 너무 힘이 들면 토해낼 때가 있겠죠. 마침표. 이런 하루하루의 일들을 그것에 짓눌려 하지 못한 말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토할 날이, 말해도 될, 들어줄 사람이 있는 그런 날이 오겠죠. 나이 콜론 너무 먹어 토할 정도. 그러나 토해낸 자리는 내가 치워야 할 테죠. 마침표. 내 말은 메아리일 뿐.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했는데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고 했는데 나의 말은 아무도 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내가 토해낸 말은 내가 다시 주워 담아야지. 울지는 말아요. 아니 울어도 돼요. 오늘 하루 힘내요. 삼키고 또 삼키고 또 삼키다 보면 마침표. 언젠가 소화가 되어버릴 날이 다가올지도 모르죠. 그 여기서 소화가 된다는 것에 주목할 것. 소화라니? 하지도 못한 말들을 삼키고 삼켜서 토할 수밖에 없었던 말을 그 말마저도 다시 주워 담아야 했는데 이런 제기랄. 소화라니. 소화해서 완벽한 내면화를 해야 한다니? 운명이야, 숙명이야. 그래도 그런 날이 온다면. 그래서 싱어게인 같은 프로에 출연하기라도 할 수 있다면. 믿어도 될까요? 믿어도 될까요? 울지는 말아요. 아니 울어도 돼요. 믿어도 될까요? 믿어도 될까요? 울지는 말아요. 아니 울어도 돼요. 믿어보기로 해요. 이승윤의 자작곡 오늘도의 청춘은 참으로 힘들어 보입니다. 모든 언론과 여론조사기관들이 보도와 조사 결과와 동일합니다. 헌데 정말 그럴까요? 저는 의문이 드는 점이 있습니다.
헬조선 운운할 때와 지금을 비교하면 지금이 더욱 힘듦에도 헬조선 운운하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최근에 들어 언론과 여론조사기관, 일부 저자들의 주장에 반하는 내용들이 속출하고 있어 청춘의 현실에 대한 보다 냉정한 접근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것들까지 담았습니다. 어떤 이는 오늘도 창백한 얼굴로 터뜨리지 못한 분노를 삼키네요. 마침표. 감당해내기를 기도했음에도 그리고 열심히 노력했음에도 좋은 성과도 좋은 평가도 받지 못했거나 심지어는 욕까지 먹은 하루의 일, 일과 돈, 세상에 치인 창백한 얼굴로 분노를 곱씹고 곱씹을 수밖에. 참아야 해, 드러내지 말아야 해, 삼켜야 해. 나의 노래를 부르다 축하드립니다, 승윤님. 음악을 놓지 않으려 발버둥 친 시간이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었어요. 저의 최애 가수분이 제 최애 노래를 부르며 저의 최애 영화를 소개해 주시는 이 짜릿함은 이루어 말할 수가 없네요. 굳이 진부하자면 매일 자장가로 들으면서 잠드는데 이렇게 또 라이브를 들려주시다니 눈물 오백 리터 흘려서 강 하나 만들었어요. 라이브 듣게 해주신 마리끌레르 정말 감사하고 승윤님 굳이 진부하자면 사랑합니다. 마침표. 몽환적인 이 분위기에 눈 가릴 때 여기가 꿈속인가 헤매네요. 마이크만 잡으면 달라지는 눈빛, 무대 장악력, 관객 흡입력이 좋으셔서 매번 라이브에 빠져듭니다. 새롭게 공개될 때마다 플레이리스트입니다. 멋진 라이브 영상 막글 감사합니다. 승윤님과 우리 사이도 본 적 없어도 서로 고맙고 감사해하는 특별한 사이라죠. 뭐라도 승윤님께 도움되는 것이 있다면 열일 제끼고 나서게 되는 열정 팬덤이지만 스타님이 원하지 않는 것은 일정한 거리를 두어야 한다는 것도 알아요. 이렇게 커져버린 마음을 전하고 싶어 댓글로 온갖 주접을 떨어대지만 결국 하고픈 말은 하나입니다. 굳이 진부하지만 진심으로 열정적으로 그리고 영원히 사랑해 널.